안녕하세요, 유동엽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늘은 그로우 어 가든 오 탄 최종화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망고도 키워놨는데 뭐 겁나 크네요. 아무튼 이렇게 망고도 키워주고 코코넛도 키워주고 용과도 두 개고 선인장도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. 그, 그리고 왜 농, 농장을 이렇게 텅텅 비워놨냐고요? 너무 복잡해서 복잡 잠깐만요. 음, 봐봐요. 골드도 있고 망고도 이렇게 새로 나무 했어요. 그리고 여긴 딸기 농장입니다. <laughs> 정말 많죠? 일단 제가 딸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딸기를 이렇게 농장처럼 해주었어요. 와, 백삼십오 배, 오 개. 얼마 나올까요? 구천사백사십이 원 나왔네요. 스트로베리! 제가 망고가 진짜 최과일이었거든요. 뭐야, 뭐가 나왔는데. 대나무! 대나무 일단 스무 개 뽕땅 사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쌈뽕하게. 일단. 일단 이걸 다 심어주고요. 뭔가? 왜 설치가 안 되지? 이상하다. 아, 진짜. 아, 됐습니다. 딸기도 여기. 아, 너무 꽉 찼나요? 일단 해줄게요. 음, 해줄 데가 여기하고 그냥 이건 지워버릴게요. 그리고 여기를 작은 걸로 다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망고, 망고 수확해줄게요. 와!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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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겁나 크네. 몇 원일까요? 십오만 원입니다, 여러분. 뭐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. 자, 대형 코코넛 이거 수, 수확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야, 시원하구만. 시원하네요. <laughs> 일단 다시 다 팔아줄게요. 이제 뭘 좀 사줘야 되겠습니다. 은하수의 별들이여, 지이에이알 상점으로 순간이동! 됐습니다. 이제 뭘 사주겠습니다. 이 순간이동을 제가 지이에이알을 많이 찾아오기 때문에 뭐 레어는 안 살게요. 뭐 있는지 볼게요. 어, 뭐 그리 좋은 거는 없네요. 이, 아, 아니다. 이거, 이거, 이거 해줄게요. 이거 아직 안 자. 한 개는, 나머지 한 개는 망고에다가 해줄게요. 망고. 헛! 됐습니다. 오. 그리고 이번에 뭐 대규모 업데이트는 아니지만 아무튼 벌, 꿀과 관련된 업데이트 되면서 이렇게 중간에 뭐가 생겼어요. 막 꿀로, 막 꿀로 뭘, 뭘 좋은 거 살 수 있고, 봐봐요. 응. 저 여기서 이거랑 이거랑 이거, 이거 얻었습니다. 그리고 벌, 벌, 저 이거 얻어서 이거 장식했고요. 이거 허니 배럴 이거 해서 했고요. 이것도 방금 장식용으로 해줬고, 이거는 입구를 장식으로 해줬습니다. 봐봐요. 이렇게 위에 티비까지 올려놓고선. 그리고 텍스트를 추가하고 인형을 한 개 추가했어요. 일단 베르세크 해주고. 그리고 레전더리 알은 사십, 사십사 분 사십사 초가 남았네요. 일단 대나무 다, 다 먹어주고 판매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우와, 왜 이렇게 길어요, 근데 이거. 아니, 올라갈 수가 없는데, 이건. 이거 아파트먼트로 가야 돼요. 그러니까 그냥 <laughs> 엄청 길어요. 와. 일단 대나무 모조리 싹 다, 싹 다 수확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선인장도 다 수확해줄게요. 복잡해요. 용과도 다, 다 수확해주고요. 이 거대한 용과도 해주고 싶은데 될까요? 아, 거대한 용과 아직 다 안 자랐어요.
그리고 코코넛! 이 코코넛 나무는 굉장히 코코넛이 다 크더라고요. 그리고 이 망고도 운 좋게 나온답니다. 이 코코넛은 아직 자라고 있어요. 근데 너무 늦어서 그냥 삭제해버렸습니다. 뭐 G E, 지이에이아이랑 상점에 뭐가 나왔으니까 상점에 어떤 사주겠습니다. 음, 살 게 없어요. 스트로베리가 있긴 있었는데 이제 스트로베리 안 살 겁니다. 이 농장이 꽉 찼어요. <laughs> 일단, 일단 빠르게 먹어, 수확, 수확해줄게요. 아, 잠깐. 멜론, 멜론이 얼었어요. 짠. 아, 그리고 방금 장식용 이거 상자에서 뽑았던 그 허니 배럴입니다. 이게 이거 몇 원인지 봐볼게요. 뭐 이거 십만 원도 안 나올 것 같아요. 삼십만 원이 나왔네요. 그리고 뭐 상점엔 딱히 특별한 건 없네요. 저 지이에이아이 상점으로 다시 갈게요. 은하수의 별빛들이여, 내게로! 지이에이아이 상점으로 순간이동! 왔습니다. 음, 뭘까요? 제가 이걸 지금 있긴 있어요, 이게. 근데 이게 기능이 너무 안 좋아요. 그냥 쓰레기입니다. 기능이 그냥, 어, 삼십칠 로벅짜리 그 뺏어오는 게임 패스 있잖아요. 그거를 방, 그냥 가져가지 못하게 방지해 놓는 거입니다. 그리고 어느새 이, 이 벌 꿀 이벤트가 다가오네요. 그쵸? 음. 일단 더 수확해 줄게요. 포도도 먹고 용과도 먹고. 용과는 먹어, 오케이, 먹어지네요. 망고는 아직 자라고 있어요. 코코넛도 먹어줄게요. 딸기도 먹고, 이야, 이 꽃도 먹어줄게요. 장미도 먹어주고요. 피 바나나. 근데 뭐가 많이 없으니까 좀 허전하긴 한데 비싼 과일들이 있어서 굉장히 비싼 사람들이 키우는 농장 같아요. 그쵸?
딸기. 딸기 지금 다 얼고 골드 되고 무지개 되고, 아, 무지개, 무지개 되고 지금 젖었고 난리 났어요. <laughs> 어, 백팩이 꽉 찼어요. 백팩을 꽉 찬 걸로 이백만 원? 이백만 원 쓰레기. <laughs> 어, 저 지금 이 고추랑 카카오만 얻으면 여기에 있, 상점에 있는 모든 작물을 얻게 되는데 이, 이 고추랑 카카오는 확률이 거의 낮거든요. 아니, 제가 이 완두콩도 이거를 샀는데 이게 더 확률이 높은데 왜 잘 안 나오는 걸까요? 아, 그리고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 낮에 버섯이 있어가지고 이거 스물네 개 샀습니다. <laughs> 아, 스물네 개 진짜입니다. 일단 다시 수확을 열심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무지개가 쌍무지개. 아, 한 개 먹었네요, 제가. 그로우 어 가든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겠어요. 일단 클래식이에요. 일단 옛날 모습 클래식을 그대로 네모나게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딸기, 딸기 필요 없는데. 그리고 이게 그냥 작물 가지고 그냥 키우는 게임인데 워낙 그게 중독성이 있어서 그러는 것 같아요. 그쵸? 일단 열심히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판매해주고 상점에 들어가서 뭐 나왔는지 볼게요. 아, 고추 카카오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. 음, 그럼 오 탄은 여기까지. 오 탄 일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아이고, 로사트린티 자꾸 오네요. 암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